카이엔 쿠페가 도착을 했다고 해서, 그러니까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거거든요. 우리 같이 느껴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고 한번 차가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파나메라도 있고 신형 911 많이 있죠. 아, 근데 어떤 분이 제가 911이라고 그랬다고 911이라고 그러셔서, 네, 여기에선 911으로 얘기합니다. 911은 그 구급차 할 때 그렇고. 아, 차가 이 앞에 있습니다. 차, 자, 보여드릴게요. 짜잔. 어떠세요, 느낌이? 아, 휠이 21이나 22인치가 아니네요. 딱 보니까 저 기본형 휠로 보입니다. 아, 이런 촬영은 또 처음 해봐서 어색한데, 그래도 뒤에 라인이 의외로 이뻐요. 저 윈도우 라인이 약간 911 같은 느낌도 나고요. 볼까요? 911하고 한번 윈도우 라인이 어떤지. 옆유리 라인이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생각보다 멋지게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좀 허전한 것 같기도 하고요. 이 차는 외부에 옵션은 많이 없네요. 머플러도 순정이고, 네, 범퍼 쪽을 봐도 스포츠 디자인 들어가 있는 범퍼가 아니고 일반 범퍼고요. 근데 보통 이런 차를 dealership에서 테스트 드라이브용 차로 많이 만들어요. 근데 이 차가 테스트 드라이브용이 될지 어떨지는 아직 저도 완전히는 모르겠습니다. 정면에서 볼까요? 옆에 저 레이더 센서가 있는 거 보니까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네요, 이 차는. 근데 그게 이제 InnoDrive가 포함이 된 거겠죠. 이 지붕 라인은 제 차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일반 카이엔하고 이 쿠페하고 지붕 라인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여기에 검정색도 있습니다. 스포일러가 열리면 이런 모양이네요. 검정색이 보면 차이를 느낄지 모르겠는데 이 왼쪽 검정색이 약간 펄이 들어가 있는 거고 오른쪽은 그냥 블랙 색상이에요. 해가 쨍쨍한 날은 확실히 차이가 좀 나네요. 여기에 있는 검정색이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갔네요. 제가 보기엔 이건 손님이 직접 주문한 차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일단 그러면 카이엔과 카이엔 쿠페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앞모습 같은 경우는 카이엔과 카이엔 쿠페의 다른 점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죠? 옵션에 따라서 스포츠 디자인 패키지를 선택했을 때 범퍼 모양이 바뀌는데 그 부분도 카이엔, 카이엔 쿠페 모두 다 옵션을 적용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혀 다른 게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옆모습부터는 차이가 나죠. 일단 뭐니 뭐니 해도 루프 라인부터 이어진 트렁크 라인이 외모적으로 가장 차이 나는 부분이고, 더군다나 뒤에 있는 리어 스포일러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일반 카이엔 같은 경우는 리어 스포일러가 없고 카이엔 터보에서부터 루프에서 이어진 스포일러에 자동식으로 움직이는 가변식 스포일러가 적용이 되고, 카이엔 쿠페 같은 경우는 일반 파나메라 형식의 스포일러가 적용이 됩니다. 근데 SUV의 쿠페 모양이 x6 그리고 gle 쿠페를 연상하시면 오히려 쉽게 다가가실 수 있을 거예요. X6와 gle 쿠페 같은 경우가 판매량도 괜찮게 이뤘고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호감으로 많이 가져서 결국은 그 차들을 대비해서 포르쉐에서도 카이엔 쿠페라는 모델을 새롭게 만들어냈는데, 아무래도 후발주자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기능적인 면이나 포르쉐스러운 부분을 많이 가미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외모적으로 보면 옆에 윈도우 라인이 그렇고, 그리고 트렁크 라인은 일반 쿠페에 적용이 됐는데, 따로 떨어뜨려 놓고 보면 왠지 모르게 더 쿠페 같은 느낌이 나는데 옆에 세워놓고 보면 일반 카이엔과 카이엔 쿠페가 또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아요. 요만큼의 차이 갖고도 차를 완전히 다르게 보이게 할 수도 있구나라는 거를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루프 라인 차이만 있냐? 그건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차 높이가 카이엔 쿠페가 대략 한 3cm 정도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뒷자리의 헤드룸 공간이 아무래도 좁겠죠. 그래서 뒷자리 헤드룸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면 카이엔의 뒷자리 같은 경우는 등받이의 reclining도 되지만 시트의 앞뒤 조절도 가능했어요. 하지만 이 카이엔 쿠페 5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앞뒤로 조절이 불가능하고 단지 등받이의 reclining만 가능합니다. 등받이를 뒤로 끝까지 젖혔을 때는 헤드룸 공간도 괜찮고 상당히 편해요. 오히려 일반 카이엔보다 더 누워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아주 편한 느낌이 다가오는데, 등받이를 바짝 세웠을 때는 저 같은 경우는 머리가 천장에 닿습니다. 특히 엉덩이를 뒤로 바짝 붙이고 앉았을 때는 헤드룸 공간이 거의 있질 않아서 좀 답답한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아무래도 쿠페 라인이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형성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눈에 띄는 부분은 아니지만 쿠페하고 일반 카이엔과 중요한 차이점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윤거라는 부분이에요. 윤거는 앞바퀴든 뒷바퀴든 각 바퀴 사이의 거리를 말하는 건데, 일반 카이엔의 윤거가 카이엔 쿠페 윤거보다 앞바퀴는 4mm, 뒷바퀴는 7mm 정도가 더 넓어요. 그러니까 윤거가 넓으면 어떤 것이 좋냐면 주행 안정성과 코너링에 유리할 수 있고요. 반대로 윤거가 좁으면 가속 성능에 좀 유리할 수 있고 핸들링이 좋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가속성과 핸들링에는 카이엔 쿠페에 더 적용을 많이 했고, 일반 주행 안정성과 코너링 같은 경우는 일반 카이엔에 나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몇 미리 차이 안 나더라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결국은 이 몇 미리 차이가 극한 상황이거나 아니면 어떤 상황을 모면해야 될 때 갑자기 핸들을 움직인다거나 뭐 갑자기 브레이크를 밟는다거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좀 더 미묘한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차를 선택하실 때 반드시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좀 이제 출력적으로 제가 좀 차이점을 말씀을 드릴게요. 뭐 같은 엔진에 같은 트랜스미션인데 출력이 차이가 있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구동계통으로만 봐서는 차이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차의 전체 무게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 카이엔 쿠페가 일반 카이엔보다 대략 한 45kg 정도 더 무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빠르기가 카이엔 쿠페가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수치를 한번 보시면 좀 놀라운 수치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카이엔 쿠페는 6.0초, 그리고 카이엔은 6.2초로 나와 있습니다. 제로백이요. 근데 왜 카이엔 쿠페가 일반 카이엔보다 0.2초가 더 빠르냐? 그 이유는 카이엔 쿠페에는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카이엔 같은 경우는 제로백이 6.2초인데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를 옵션으로 적용을 해서 그 부분을 이용을 하면 제로백이 5.9초로 내려갑니다. 결국은 일반 카이엔이 더 빠른 거죠. 그 이유는 바로 무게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카이엔에는 없고 일반 카이엔 쿠페에는 적용할 수 있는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lightweight 스포츠 패키지인데요. 결국은 어떤 부분의 무게를 절감을 해서 일반 카이엔과 같은 성능을 내겠다, 이 주된 목적의 옵션이면서 좀 더 차가 멋있어 보이고 더 스포티해 보이고 더 고급스러워 보이게 옵션을 적용할 수 있다라는 점이 또 하나의 카이엔 쿠페의 장점일 수 있습니다. Lightweight 패키지에는 어떤 게 들어가냐면 일단 바디 스타일이 바뀌어요. 앞뒤 범퍼가 스포츠 디자인 범퍼가 들어옴으로써 좀 더 강력해 보이고 더 깔끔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고요. 그리고 루프가 완전히 바뀝니다. 루프 자체가 카본 파이버의 루프가 그 패키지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무게가 가벼워질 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윤거가 더 좁은 카이엔 쿠페 같은 경우 지붕 무게를 더 줄임으로써 오히려 윤거가 더 넓은 일반 카이엔보다 더 좋은 운동 성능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단점은 있죠. 아무래도 카본 루프가 들어가면 선루프를 선택을 하지를 못해요. 사실 이 카이엔 쿠페에 적용된 선루프는 일반 뭐 테슬라나 랜드로버 계열 차들에 보면은 그냥 유리만 박혀있는 선루프 있잖아요. 카이엔 쿠페에도 그 부분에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open airing 때문에 선루프가 필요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선루프를 선택하지 않으셔도 거의 open airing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선루프는 뭐 카본 파이버의 루프를 선택하는 대신 포기할 수 있을 만한 옵션이 아닌가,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거기에 이제 22인치 휠이 들어가게 되고 시트는 천 시트가 들어가요. 물론 100% 천 시트는 아니고 테두리에는 가죽이 들어가고 가운데 부분이 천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여러 부분의 무게부를 줄였다고 해요. 이 lightweight 패키지를 선택을 하면 카이엔 쿠페도 제로백 성능이 5.9초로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같아지는 거죠. 카이엔과 카이엔 쿠페가. 그렇게 해서 아주 미묘한 차이지만 사람의 심리를 살짝 이용해서 차를 선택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지 않았나, 이런 부분도 포르쉐가 상당히 많이 고심을 해서 옵션질이라고 하잖아요. 속된 말로는 옵션 장난질이고, 이런 옵션질을 소비자가 또 하게 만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기서 큰 차이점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캐나다 기준으로 $10,000 정도 가까이 더 비싸요. 카이엔 쿠페가. 물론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는 기본으로 달려있지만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차이점은 트렁크 사이즈에 있겠죠. 트렁크 사이즈는 일반 카이엔과 옆에 놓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대충 아시겠죠. 카이엔이나 카이엔 쿠페의 바닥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가로 세로 똑같고, 그래서 일반적으로 트렁크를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은 똑같다고 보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높이 사이즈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카이엔 쿠페 같은 경우는 루프라인이 일찍 떨어지면서 전체적인 높이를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는 대략 한 18인치 정도밖에 사용이 안 돼요. 물론 그거보다 더 높은 짐을 실을 수 있는데 그럴 경우는 2열 시트를 완전 젖히고 그 안쪽에 집어넣어야 가능합니다. 18인치는 대략 한 45cm 정도의 높이거든요. 그 정도 높이를 갖고 있는 짐만이 그래도 트렁크 안에 좀 편안히 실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화분을 좀 실는다든가 캐리어를 좀 세워서 실는다든가 이런 것들은 아무래도 일반 카이엔보다는 좀 불편하게 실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발을 이용해서 트렁크를 열 수 있는 기능은 있고요. 나머지 센터 fascia에 들어가 있는 계기판, 센터 모니터, 일반 조절 장치 이런 것들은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카이엔 쿠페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스포츠 크로노 패키지가 기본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스포츠 chrono 시계가 들어가 있고 핸들에도 조그 셔틀을 이용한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PDCC가 들어와 있어서 섀시 컨트롤을 할 수 있는 조절 스위치가 들어와 있고요. 나머지는 옵션에 따라서 큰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뒷자리에 앉아서 앞에 1열 시트하고 앞에 센터 fascia를 바라봤을 때는 일반 카이엔과 다른 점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뒷자리를 한번 보실게요. 뒷자리는 이 차 같은 경우는 현재 뒷자리가 세 자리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5인승 차인데 카이엔 쿠페는 4인승으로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고, 아무래도 5인승에 뒷자리 세 자리를 선택하더라도 가운데 사람이 앉을 수 있는 부분은 상당히 좁아요. 이미 저는 카이엔을 갖고 있지만 이 가운데 자리는 제 막내도 이제는 타기 좀 버거워합니다. 저희 막내가 지금 초등학교 6학년인데 이 차를 처음 샀을 때는 그나마 좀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상당히 불편해요. 그래서 5인승의 시트로 이루어져 있지만 그래도 청소년이나 어른 위주로 탄다고 하면은 4인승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운데 부분은 일반 가방이라든가 이런 소지품들을 놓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컵 홀더는 상당히 없어 보이는 컵 2개 들어갈 수 있는 컵 holder가 armrest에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 공조 컨트롤러는 일반 카이엔하고 똑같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시트는 앞뒤로 움직일 수 없는 시트, 고정형 시트가 되어 있고요. 단지 등받이만 reclining이 된다는 점, 이 부분은 꼭 참고하시기 바랄게요. 자, 그래서 이 카이엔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옵션이 그다지 많이 들어온 차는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카이엔에서 카이엔 쿠페가 됐을 때 어떤 변형되는 부분, 바꿔지는 부분, 또 차이나는 부분들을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면서 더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카이엔 쿠페가 오자마자 좀 자세히 보시기 위해서 오늘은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은 시승 촬영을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예정인데요. 글쎄요, 얼마나 일반 카이엔과 카이엔 쿠페의 성능이 달라질지 저도 참 궁금합니다. 수치상으로 보면 거의 같아요. 정말 뭐 몇 미리 차이 안 나는, 하지만 성능을 차이나게 하는 휠베이스라든가 엔진 트랜스미션의 성능, 그리고 여러 가지 기계적인 스펙 이런 것들이 동일하기 때문에 큰 차이 나지 않을 거라는 예상은 미리 해보고요. 그래도 뭔가 카이엔 쿠페만이 갖고 있는 좀 고속으로 갔을 때 downforce를 더 일으킬 수 있다던가 이런 부분들은 직접 몸으로 체험해 봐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꼭 여러분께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